썸네일에서 사진 봤듯이 사진 속 주인공은 접니다. 어, 저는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전부 초고도 비만으로 살아왔는데 저는 사진 찍는 걸 진짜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. 표정부터가 썩어 있죠. 지금은 오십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하고, 그리고 오늘 저는 첫 프로필을 찍으러 갑니다.
안녕하세요, 우락입니다. 오늘은 이제 처음으로 프로필 촬영을 하러 가는데, 살을 빼고 나서는 이제 바디 프로필은 찍긴 했는데 이제 얼굴 나오는 프로필은 안 찍어봐가지고 지금 되게 설레요. 사실 내가 몸무게가 형만큼 높았잖아.
형만큼은 아니지.
나도 백삼십이었어. 근데 키가 형이 백팔십육이니까 나는 백, 백칠십팔이랑 비슷해. 그러면 그때는. 최근에 고등학교 친구들 만났거든. 고등학교 친구들 내가 못 알아보는 거야.
고등학교에 친구가 있었어?
고등학교 친구가 많이 없었긴 했는데
아싸.
그래도 좀 알고 지냈던 친구들 몇 명 있었는데, 형도 살 빼봐. 진짜 사람들 몰라봐.
살 빼고 프로필 찍는 게 목표긴 하지. 그래서 지금 일 바프 안 찍어.
바, 바디 프로필 말고 그냥
바프 뒤져도 안 찍어. 프로필 지금 이제 백사십.
지금 몇- 지금 몇 킬로인데? 아직도?
어, 다시 쪘지. 어제 돈가스 먹어가지고.
아니요, 최근에 백삼십삼까지 빠졌다며.
빠졌다가 이제 그 추석 때 명절 때 먹고 또 먹고 술 먹고 해가지고.
아니 그럼 위고비를 왜 맞아?
어?
그럼 위고비를 왜 맞아?
십 킬로그램 빠졌잖아, 새끼야.
빠졌 다시 쪘잖아. <laughs> 씨. 그럼
아니, 십 킬로그램 빠진 거라 백삼십팔이. 아, 아, 오.
백사십팔이었어?
십오 천 끓을 뻔했다고.
아니 먹는 걸 줄여.
먹는 건 줄었어, 위고비 때문에. 밥 원래 두세 공기씩 먹잖아요. 그냥 한 공기 먹고 땡이요.
어.
예, 화이팅 해봅시다.
화이팅 해봅시다.
예, 예.
아, 스킨케어를.
네.
어. 여드름 같은 거 가리는 용으로 뭐 써요?
남성 파운데이션이 되게 되게 얇게 나오거든요. 완전 핏하고 얇은데 매트하게 마무리되는.
음,
근데 쿠션보다는 얘는 진짜 제가 주변에도 추천하는 게 손으로 막 발라도 안 두꺼워요.
컨실러요?
얘는 파운데이션.
비레디 거.
파운데이션보다는 컨실러가 좀 더 커버력이 있고 두꺼운 애란 말이에요.
어,
그런 컨실러나 쿠션 같은 거를 바로 올려버리게 되면은 두께 조절을 못하니까 얘로 전체적인 톤을 깔아주고 가리고 싶은 부분에만 컨실러로 부분 커버를.
선, 선크림은 안 되나요?
안 되죠. <laughs> 선크림은 네.
제가 콧대가 좀 낮거든요. 이거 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거 있나요?
쉐딩이라고 그림자 컬러로 콧대 음영을 줘가지고 콧대가 이제 높아 보이게끔.
아,
딱 이쪽에 한쪽, 이쪽에 안 한쪽인데 원래 지금 컨실러 안 하고 그냥 톤 정리만 한 게 이 정도거든요.
어,
Before, after.
뭔가 그냥 깔끔해진, 네, 깔끔해진 느낌.
그냥 깔끔해진 느낌? 컨실러 지금 아직 안 해가지고 집 가서 절대 그냥 폼 클렌징 하나로만 세안하시면 안 되거든요.
파운데이션은 지용성이거든요. 물에 안 지워져요. 그래서 기름으로 지워줘야 된단 말이에요.
아,
클렌징 밀크가 될 수도 있고 젤이 될 수도 있고 밤이 될 수도 있고 오일이 될 수도 있는 건데 폼은 이 차 세안.
뭐가 다른 건지.
네.
어, 그래요?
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어.
<laughs>
저희가 원래 코가 없거든요.
이제 제일 남성분들이 못하는 거 할 거예요. 위로 볼게요 라고 하면은 눈 이렇게 위로 이렇게 봐주시면 되거든요.
네.
이걸 진짜 <laughs> 그래서 앞에 보셔도 돼요. 어, 쌍꺼풀 생겼어. 진짜 멋있어요 지금 진짜. 왜냐면 오늘 옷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. 진짜 홍대 클럽 거리 가면 있을 것 같아요.
근데 이걸
헬스클럽이나 가요.
맞죠.
블루클럽이나 가고.
스피닝 가야죠. 뭐 하나 창조하신 것 같아요, 지금 얼굴.
근데 진짜 잘생겼어요 지금.
이건 이제 어 이건 이제 끊어도 될 듯?
괜찮아?
그렇지. 네, 살짝 손만 한 번만 바꿔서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.
이제 배우 프로필이다.
네.
그럼 내가 보기에 예쁜 것보다는 남이 볼 때 예쁜 게 더 유용하다 보니 소장용이다. 그럼 오로지 내 판단.
저는 인스타용?
인스타용이면 이제 소장용인데, 가 타겟팅하고 있는 팔로워들이 어떤 걸 선호하는지, 예를 들어서 근육이 잘 나오는 걸 선호하는지 아니면 이제.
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솔직히 너무 감동받았습니다. 저는 프로필을 처음 찍는 것도 있는데 촬영할 때 포즈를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뭘 해야 되지 했는데 이렇게 신경 써서 잘 챙겨주시니까 진짜 든든하더라고요. 또 저의 바뀐 모습을 보니까 저도 엄청 뿌듯해가지고 바로 아버지한테 가져다 드렸는데 아, 연예인 아니냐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기분이 <laughs> 더 웃겨가지고 좋았습니다. 작가님 인스타 혹시 모르니까 걸어놓겠습니다. 저처럼 초보인 분들도 되게 잘 알려주시니까 프로필 촬영할 때 되게 추천드립니다.
어떤 거?
사진 인쇄해 주신다는 거 아니야?
오!
어, 감사합니다.
매일매일 이렇게 하고 다니고 싶다.
머리 관리하는 법을 배워.
화장하는 법을 배워야 될 것 같은데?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